왜 한 바퀴 돌지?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드디어 디펜더를 가지고 오프로딩 갑니다. 험하거나 이런 곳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좀 오프로딩을 즐길 수 있을 만한 곳을 찾아서 가는데, 예전에 자주 왔던 곳이에요. 뭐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고 가족끼리 다 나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나올 예정입니다. 그냥 궁금해서 뭐 다른 거 준비 안 하고 그냥 나와 봤어요. 디펜더의 어떤 오프로딩 느낌이랄까 이런 거. 오프로딩을 왜 혼자 가면 안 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혼자 안 왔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 브롱코 한 대 쫓아오죠. 제 와이프가 브롱코 운전하고 제가 이 차를 운전하고 지금 오프로딩 가고 있어요. 혼자 안 가고, 만약에 이 차에 문제가 생기면 이 차 버리고 브롱코 타고 갈 예정입니다. 브롱코마저 문제가 생기면 걸어 나와야겠죠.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 아, 이거 말이 씨가 되니까 말하면 안 돼. 제가 이거 말고도 다음에는 카이엔하고 얘하고 한번 같이 타고 와보려고요. 카이엔도 의외로 오프로딩을 막 주행하는 데는 되게 괜찮아요. 나름대로 그 센터 락 장치도 있고, 그래서 카이엔 오프로딩도 꼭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사실 카이엔 가져오려고 하다가 그래도 왠지 이 디펜더가 문제가 생기면 얘를 구난해야 되잖아요. 구난하는 건 아무래도 카이엔보단 브롱코가 나을 것 같아서 카이엔 가져왔다가는 괜히 카이엔을 구난해야 되는 상황이 될 것 같아서 그게 걱정이라 오늘 카이엔 안 가져왔어요. 디펜더 가지고 오프로딩을 가는데 제일 제가 걱정하는 거는 다른 거 없고 20인치 휠에 편평비 50짜리 타이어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타이어 sidewall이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오프로딩 하다가 휠이 돌에 긁히고 할까봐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그래요. 이거는 옵션 때문에 사이드면, 그러니까 fender flare하고 도어 스텝 밑에 쪽이 피아노 블랙으로 돼 있거든요. 아, 그건 좀 걱정이 되네. 그만큼은 wrapping을 할까봐요. 차라리 wrapping하는 게 낫겠다. 그죠? 그것만 집에서 그냥 wrapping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 갔다 와서 만약에 긁히는 거 없으면 안 하고, 귀찮아요 그것도. 자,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여보, 오른쪽 밑에 보면 동그란 go to mode 돌리는 거 있지? 거기에 보면 4A라고 써 있는 거 있을 거야. 4A 눌러.
네, 눌렀어요.
제 딸내미가 확인을 해줬네요. 일단 뒤에 오는 브롱코는 제가 컨트롤을 할 수가 없으니까 4A 놓고 따라오라고 했어요. 가장 그게 안정적인 주행을 할 것 같아서. 디펜더는 아무것도 변경 안 하고 가고 있습니다. 초입이기도 하고 노면이 거친 비포장 길이지만 주행이 급격히 바뀔 만한 타이어가 슬립이 난다거나 이런 조건은 아직 아니라서 안 바꾸고 가고 있고, 그런데 여기서 요 스위치 보이죠? 요거는 이거는 지금 일반 모드에서는 얘를 못 끄네요. 아, 이걸 제가 왜 끌라고 하냐면, 이 차는 뭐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뒷바퀴 브레이크를 잡아서 stability control을 제어하잖아요. 차가 좀 밀려나간다든가 말린다거나 그러면 스스로 브레이크를 잡아서 하는데, 이 오프로딩에서는 쉽게 슬립이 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얘가 브레이크를 제가 원하지 않을 때 계속 이렇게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해요. 그러면 브레이크 패드가 너무 빨리 닳아요. 이게 여러분도 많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특히 뭐 서킷 주행하거나 이럴 때 안전상으로는 얘를 끄지 말라고 제안을 하지만 실제 주행할 때 브레이크를 잡아서 컨트롤하는 차들은 브레이크 패드가 정말 빨리 닳거든요. 저도 일반 서킷 아니고 오프로드에서는 뭐 빨리 달릴 일 없고 차를 테크닉적으로 잡아야 될 그런 우려가 없기 때문에 보통 사륜 구동을 가지고 이 기능이 있는 차를 갖고 오시는 분들은 이거를 껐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을 합니다. 특히 이렇게 AWD 차량들은 이거 꺼도 운전하는 데 있어서 위험하거나 이런 것들은 이 오프로딩에서 나오지 않아요. 오히려 꺼야 여러 가지 면이 좋아요. 근데 드라이브 모드를 바꿔야 되네요. 드라이브 모드 바꿔요. 눈길 아니고 진흙도 아니고 모래도 아니고 바위 암석도 아니고 동강도 아니고, 어머? 뭘로 바꿔야 돼? 자갈 눈길 요걸로 할게요. 그러면 얘가 꺼지나? 볼게요. 꺼지네. Stability Control이라고 하는 그 미끄럼 방지 장치, 요 스위치는 노멀 모드에서는 꺼지지 않는다. 자, 그리고 현재 제가 지상고도 높이지 않은 상황입니다. 주행 모드만 바꿨고 나머지는 바꾼 거 하나도 없어요. 타이어 공기압도 당연히 빼지 않았습니다. 지금 20인치 휠에 편평비 50짜리 타이어 공기압 빼봐야 얼마 빼지도 못할 뿐더러 최대한 타이어 공기압 빼지 않고도 갈 수 있는 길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얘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에어 서스펜션이잖아요. 이게 딱 그 충격이 오는 건 진짜 딱딱하네. 오히려 이럴 때는 좀 그 충격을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이 약간의 속력을 높이는 것도 방법인데, 좀 빨리 달려볼까요? 핸들링은 너무 좋아요. 아주 고급스러운 핸들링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노면 충격이 핸들에 전달이 많이 안 돼요. 그것도 상당히 좋네요. 그냥 일반 승용차 모는 거의 느낌이에요. 거기에 이제 차가 어쩔 수 없이 전반적으로 흔들리고 튀고 하니까. 근데 그것도 실제 흡수를 많이 해줍니다. 그냥 지금까지는 무난한 주행 능력을 보이고 있어요. 좀 더 밟아보고 싶은데 오늘은 주말이라 그런지 캠핑 오고 오프로딩 온 차들이 간혹 보여서 욕먹을 것 같아요. 지금 들어와서 한 10여 분 이제 주행하니까 노면 충격이나 오프로딩의 승차감 적응이 많이 됐습니다. 평균 한 40km 정도로 주행을 하고 있어요. 한 35까지 내려갔다가 길에 따라서 빠르면 한 50km까지도 가고 있습니다. 왜 더 빨리 가면은 터질 것 같지? 그래도 자연스럽게 그냥 편하게 갈 예정이에요. 너무 조심한다거나 그러면 별로 의미가 없죠. 아, 이거 물 튀는 거니까 천천히 가겠다. 오! 그래도 이 차는 all-terrain 타이어가 있으니까 노면 충격에 안심이 되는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sidewall도 그렇고. 그래도 sidewall은 조심해야죠. 찝히면 터진다. 편평비 50밖에 안 되는 타이어이기 때문에 타이어 믿으면 절대 안 된다. 그게 제 신조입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뾰족한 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오히려 천천히 넘잖아요. 그러면 타이어에 안 좋은 영향이 더 끼칠 수 있어요. 적당한 속도로 지나와야 순간적으로 타이어를 이렇게 찌르는 충격을 좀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달라요. 그런데 이게 상황을 자세하게 설명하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요.
야, 진짜 룸미러 가깝게 보이죠? 뒤에 그래도 한 5m, 10m는 떨어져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 주행할 때 볼 수 있는 카메라가 30km가 넘어가면 꺼지네요. 코딩해서 안 끄는 방법은 없나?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신 분 계세요? 이거 무조건 다 꺼지나요? 일단 눈, 뭐 자갈 이런 모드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스타트 할 때는 2단으로 스타트를 해서 좀 굼뛰어요. 야, 여기가 전에 폭우도 오고 폭설도 오고 해서 노면이 뭔가 이렇게 좁아진 듯한 느낌이네요. 전엔 되게 넓었던 것 같은데, 사람의 기억력은 제 스스로도 뭐 정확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야, 스포티지와 소나타의 캠핑. 소나타도 들어올 수 있는 길이라 이거죠. 그런 데를 이렇게 조심조심 하면서 디펜더를 가지고 <laughs> 그럴 때 있지 않아요, 여러분도? 뭔가 이렇게 힘들게 사륜구동 가지고 아니면 트럭 가지고 막 이렇게 산에 올라왔는데 올라가서 보니까 뭐 승용차가 와 있어. 그러면 되게 허무하죠. 그래도 이렇게 다니는 게 또 하나의 재미 아니겠습니까? 자, 후진할 때도 눈 쌓인 길에선 되게 도움이 많이 되네요. 네, 바퀴 자국이 있어서. 지금 자갈길 모드로 달리고 있는데요. 그러면 차고가 높아지고, 그리고 내리막 속도 조절 장치가 자동으로 켜져요. 근데 이 내리막 속도 조절 장치가 어느 정도로 작동이 되냐면, 내리막이 조금이라도 생기면 바로 작동을 해서 내려오던 속도대로 그냥 내려가고 싶으면 악셀레이터를 오히려 더 밟아야 되는, 어떻게 보면 이 오프로딩 할 땐 정말 편하게 느껴져요. 아무래도 이 오프로딩 같은 데는 내리막을 잘못 만나면 쓸데없는 브레이크를 계속 밟아야 되고, 그러다 보면 여러 가지 원치 않은 상처가 차에 생길 수가 있어요. 브레이크 패드에도 생길 수가 있고 여러모로. 물론 흔한 일은 아니지만, 근데 이렇게 내리막 조절 장치가 내리막에서 항상 작동이 되면 정말 편한 거죠. 승차감은 확실히 body on frame 차보다 훨씬 좋죠. 중간중간에 브롱코 갈아타면서 운전을 했는데, 브롱코는 확실히 그 루비콘처럼 오프로딩 승차감이요, 어마어마하게 그렇습니다. 네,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오히려 너무 승차감이 안 좋다 그러면 약간 속도를 내도 됩니다. 그렇다고 그게 몇십 킬로 이상 이렇게 내라는 건 아니고요. 노면이 계속 파인 길이나 아니면 자갈들이 많아서 계속 튀어서 가는 길 같은 경우는 약간의 속도를 내도 괜찮아요. 승차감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4L 모드가 있잖아요. 근데 4L을 넣기 위해서는 랭글러나 브롱코의 오토매틱 차량과 똑같이 기아를 넣어야 되고요. 파킹이나 드라이브에서 넣으려고 하면 중립에 놓고 넣으라고 뜨고, 그 역시 로우 모드가 켜지면 자동으로 내리막 속도 조절 장치가 켜지고요. 차고도 높아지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센터 락 잡는 게 물론 전자식이죠. 근데 수동으로 센터 락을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안 되거든요. 여러분 혹시 아시는 분 계시나요? 이거 제가 잘 모르는 건가요? 이게 모드에서 바퀴가 헛돌 때 그냥 자동으로만 조절이 되고, 아, 이래서 매뉴얼 북을 읽어야 돼요. 그죠? 그러면 알 수 있었을 텐데 이왕 안 읽은 거 저 끝까지 안 읽겠습니다. 혹시 아는 분 저한테 알려주세요. 이거 센터 락이 자동으로만 잡히는 건지 아니면 필요할 때 눌러서 사용할 수 있는 건지. 내리막 조절 장치가 계기판상으로는 40km가 넘어가게 되면 자동으로 꺼지고요. 다시 속도가 40km 밑으로 내려오면 뭐 자동으로 또 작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순전히 오프로딩에서 사용하는 내리막 속도 조절 장치네요. 근데 보통 내리막 속도 조절 장치가 최근 SUV에는 웬만하면 다 있죠. 뭐 대부분의 차가 보통 다 이 낮은 속도에서만 작동하는 걸로 되어 있어요. 네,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저기를 한번 돌아가고 와봐야겠어요. 그냥 이거는 순전히 디펜더 테스트용으로 한번, 저기 보면은 눈도 있고 얼음도 있고 강가 건너는 것도 있고 다 웬만한 거를 짧은 구간에서 한번 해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우 모드로 놓고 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드라이브에 놓고, 자, 지금 보면 앞에 상당히 경사거든요. 근데 경사가 잘 안 보이는데 이 바퀴로는 그래도 충분히 길을 체크할 수는 있다. 뭐 이 정도 상당히 괜찮아요. 지금 이쪽에 보면 여기에 돌도 보이잖아요. 이 돌도 피해서 가야죠. 이쪽이 지금 눈이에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미끄러지면 차 꿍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천천히 조심스럽게 가보겠습니다. 오우, 오우, 겁나. 오, 견적? 견적 안 돼. 사이드 미러를 내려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정도 공간이 있군요, 지금. 큰일 났다. 어떡하냐, 이거.